그래서 저는 공개돼서 그 도쿄 하우스로 갔던 그때와 그리고 바로 저도 에볼루션의 쇼케이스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직도 저는 Atmosphere 할 때 뒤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인데 저 처음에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다릴 때 이러면서 혼자 마음속으로 심장이 엄청 뛰었던 그 감정, 그 온도, 습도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온도와 습도까지 디테일하네.
아, 그래, 뭔지 알아. 그러네. 나도 그때 똑같아. 저도 쇼케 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 저도 언제나 똑같이 제가 1월에 공개돼서 이제 12월이나? 12월이었나? 이제 데뷔를 하고 10월이었나?
12월이요?
10월?
언니, 언니.
10월? 저 외국인이에요?
10월 11일.
잠깐만, 저 외국인이에요.
언니, 언니 거짓말 치지 마. 언니 여권 색깔 보니까 파란색이더만. 언니 한국인이잖아.
아니, 저 외국인이에요.
언니 한국인이잖아.
아니, 10월 11일.
언니 희귀성 씨잖아, 코씨.
October, you know? Okay? <laughs> 10월에 데뷔를 하고. 아, 미안해요. 외국인 다 쓸게요, 여기서. <laughs> 네, 저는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저도 쇼케 때가 기억에 남고요. 저도 연지랑 똑같이, 저는 그 뭐지? 인트로, 그거 있잖아.
인트로.
인트로, 그거 둥, Evolution. 이렇게 나오는 그거 있잖아.
아, 나오기 전.
Atmosphere 나 그거 시작하기 전에.
아,
우리 그때 나오잖아. 맞아, 맞아. 우리 그때 넷이서 나오잖아. 지우랑, 그 유연 언니랑, 언니랑.
네.
그때 나왔는데, 그때 대기하는 그 순간 진짜 그걸 항상 뭔가 휴대폰에서 음악을 들을 때는 진짜 항상 그 쇼케 때 뭐지 감정이 계속 돌리는 그런 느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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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있었고.